이천이십오 년 팔월 사 일 월요일 아침, 여기는 단양산카페입니다. 마치 산이 구름을 뚫고 하늘 위로 솟아오른 듯 했습니다. 잔잔한 빗줄기가 흩날리며 안개와 섞여 산을 덮었습니다. 구름이 파도처럼 나를 향해 몰려왔습니다. 짙은 안개 사이로 조금씩 마을이 드러나기 시작했습니다. 숨겨졌던 삶의 흔적이 천천히 눈앞에 다가왔습니다. 남한강과 덕천리 마을을 보여주기 위해 구름이 잠시 물러가는 듯했습니다. 바람을 타고 구름 위를 스쳐가는 패러글라이딩. 남한강과 마을과 함께 하나의 풍경이 되어버렸습니다. 구름은 모든 걸 감추고 내 발 아래 머물렀습니다. 그 순간 나는 마치 하늘 위에 서 있는 듯 했습니다. 충청북도 단양군 가곡면 사평리 이백사십육에 삼십삼. 이제 다음 길로 떠납니다. 길을 지나던 중 강 건너 적벽이 눈에 들어왔습니다. 그 풍경에 이끌려 잠시 발길을 멈추었습니다. 푸른 숲 사이 바위 절벽이 고요히 드러났습니다. 이곳은 단성생태공원, 남한강 수변의 자리에 넓은 잔디밭과 산책로, 그리고 연못이 함께 어우러져 있었습니다. 다리 사이로는 작은 습지가 펼쳐지고 뒤편에는 수생식물원과 숲길이 이어져 있었죠. 아직은 조성 단계였지만 강을 따라 걷다 보면 앞으로 흐르는 남한강과 그 너머 적벽의 풍경까지 자연스럽게 이어졌습니다. 투명한 물속에서 작은 물고기들이 서로 장난치듯 오가고 있었습니다. 시원하게 흐르는 강물 소리에 마음이 이끌려 손을 담가 보았습니다. 생각보다 차갑진 않았습니다. 이렇게 남한강은 묵묵히 흐르고 있었습니다. 충청북도 단양군 단양읍 현천리 이백삼십칠. 다음 길로 떠납니다.
오늘의 최종 목적지 북벽으로 향했습니다. 북벽에서 차박을 할 계획이었습니다. 마침 차단봉이 열려 있어 안으로 들어갔습니다. 들어가 보니 일 톤 트럭에 고무보트를 싣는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그때 한 사람이 다가와 말했습니다. 여기는 사유지라 들어오면 안 된다고. 조금만 촬영하고 가겠다고 했지만 곧 트럭을 몰고 나갈 거라며 허락하지 않았습니다. 결국 북벽에서 아쉬운 풍경만 잠시 담고 다시 차박지를 찾아 나서야 했습니다. 오늘 차박은 어디서 해야 할까요?